8월 6일 목요일입니다. 새벽기도 시간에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17장 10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할 때에 성령님께서 형제자매 여러분들과 또 저에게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밤에 형제들이 곧 바울과 실라를 베레아로 보내니 그들이 이르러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니라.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고 또 헬라의 귀부인과 또 남자가 적지 아니하나 데살로니가에 있는 유대인들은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베레아에서도 전하는 줄을 알고 거기도 가서 무리를 움직여 소동하게 하거늘 형제들이 곧 바울을 내보내어 바다까지 가게 하되 실라와 디모데는 아직 거기 머물더라. 바울을 인도하는 사람들이 그를 데리고 아덴까지 이르러 그에게서 실라와 디모데를 자기에게로 속히 오게 하라는 명령을 받고 떠나니라. 아멘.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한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가 어디를 가든지 간에 그곳에 유대인 회당이 있으면 먼저 그 회당에 들렸습니다. 그곳은 유대인들뿐 아니라 또 이방인들로서 유대교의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는 그 경건한 사람들이 또 많았기 때문입니다. 비록 바울이 이방인의 사도요 선교사로 부름을 받았지만은 바울의 복음 전파의 그 열정은 동족 유대인을 사랑하는 마음에는 변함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회당에서 또 구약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였고 저들이 기다리던 그 오실 이 약속하신 그 메시아께서 예수 그리스도로 오셨음을 강조하였습니다. 또 하나님의 필연적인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것을 divine necessity라고 하는데 하나님의 이 같은 필연적인 뜻을 이루기 위해서 주 예수의 죽으심과 또 부활하심이 반드시 구약의 예언을 쫓아서 이루어져야 함을 강조하였습니다. 바울과 그 동료 전도인들은 회당에서 많은 형제들을 주께로 돌아오게 하였고 그곳에 또 교회가 형성되었으니 베레아 교회가 탄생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의 복음 전도의 그 중심지였던 회당은 세속 유대인들과 또 늘 교류하는 그 말하자면 커뮤니티 센터와 같은 성격이 있었기 때문에 초대 교회와 또 전도 사역의 큰 박해도 바로 이 유대인 회당을 중심으로 해서 일어났던 것입니다. 비시디아 안디옥의 그 세속 유대인들이 또 개종 전에 사울처럼 분을 품고 바울을 죽이려고 이고니온 루스드라로 침입해서 또 루스드라에서 바울을 돌로 쳐서 거의 죽게까지 했습니다. 이번에는 데살로니가 유대인들이 베레아로 찾아가서 바울을 또 죽이고자 했습니다. 바울에게는 마게도니아 지방에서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지 못하고 아마 6개월 되지 못하는 그 시간 동안에 복음을 전한 것 같습니다. 바울과 그 실라와 디모데를 곧 아가야 지방의 그 에덴에서 만나기로 하고 저들을 떠나서 배를 타고 베레아를 탈출해서 아가야 지방 아덴으로 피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 바울의 같은 인간적인 슬픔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피해가는 곳곳마다 복음이 꽃이 피어나고 또 열매를 맺으며 교회가 세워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가 큰 존귀함을 얻는 그런 큰 성령의 역사가 찬란하게 일어난 것이었습니다. 베레아는 이 성령께서 저들의 마음을 미리 준비시키셔가지고 바울 일행을 통한 하나님의 그 말씀을 받기에 좋은 그런 마음밭을 일구어 놓았습니다. 특히 저들은 그 고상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열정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또 날마다 성경을 상고해서 마치 바울에 의해서 베레아의 성경학교가 세워진 것과 같습니다. 저들이 날마다 성경을 상고했다고 했는데 이 아나크리노라는 희랍어입니다. 이 말의 뜻은 참 재밌는데 채를 위아래로 쳐서 걸러낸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영어로 말하면 reason한다, 그 이성적인 판단으로 그렇게 하는 것, 혹은 examine한다, 조사한다, 자세히 분별한다, dialogue, 또 대화를 한다, discuss, 또 서로 논의를 한다, 이런 여러 뜻으로 풀이할 수 있는데 성경을 그저 던져줌으로 인하여서 그것을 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런가 저런가 해서 묻기도 하고 대답도 하고 또 이렇게 해서 건설적인 그런 방안으로 더욱더 저들 마음밭에 그 성경이 심어지고 또 새겨지는 그런 좋은 효과를 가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받고 또 성경의 말씀을 또 이렇게 마주하는 그 우리의 자세가 이와 같이 그 베레아 교회의 그 성도들과 같이 그렇게 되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들 가운데서 믿는 자들이 많고 또 헬라의 귀부인들도 다수 믿었다고 합니다. 저들이 모여서 베레아 교회가 결성되었고 예루살렘 형제들을 돕기 위한 그 모금 운동에도 이 베레아 교회는 참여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20장 4절에 보면 베레아 교회를 대표로 해서 소바드라는 분이 이 사자로서 파견되기도 하였습니다. 바울은 물론 3차 전도 여행 때도 빠지지 않고 이 데살로니가 교회와 또 베레아 교회를 들려서 또 그곳의 교회에 문안하고 모든 성도들을 또 사랑으로 격려하였던 바 있는 것입니다. 내일은 8월 7일 금요일 사도행전 17장 16절에서 34절까지 사도 바울 일행이 이 아덴에서 복음을 전하는 그 이야기를 또 함께 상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샬롬.